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순천 신대지구에 들어설 전남 동부통합청사가 이전 부서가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동부지역 본부를 전남 이청사로 기능을 강화하고 인력도 기존보다 배 이상 확대하겠다는 건데요. 자세한 내용 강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라남도가 동부통합청사 입주부서를 중심으로 조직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동부지역본부는 기존 일 국 여섯 과 백오십사 명 규모에서 일 본부 삼 국 일 관 열한 개과 삼백이십 명으로 확대됐습니다. 그동안 동부본부에 있던 환경산림국에서 환경관리국 하나를 독립시키고 산림과에 문화 관련 두 개 부서를 더한 문화산림휴양국을 신설했습니다. 여기에 일자리 투자유치국과 여순사건 지원단, 민원행정담당관으로 조직을 꾸렸습니다. 오는 칠월 통합청사로 확대해 문을 여는 동부지역본부가 실질적인 제이 청사 기능을 하도록 기존 삼 급 본부장을 이 급 본부장으로 상향시켰다는 겁니다. 전라남도는 이번 조직안이 동부지역 일자리 창출과 기업 유치 지원, 도립미술관 등과 연계된 문화기능 강화에 중점을 뒀다고 밝혔습니다. 또 본격적인 사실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여순사건 지원단 이전으로 희생자들의 접근성 향상과 신속한 사실조사에도 신경을 썼다고 덧붙였습니다.
민선 팔 기 공약 이행도 있고 어, 행정의 효율성, 그리고 산단의 조성과 지원 분야가 분리되어 있던 그런 부분들을 통합, 통합하면서 투자 유치에 좀 실질을 좀 기해보자.
도 본청은 기존 관광문화체육국의 관광개발과를 신설하고 문화부서 동부본부 이전에 따라 자치행정국의 희망인재 육성과를 더해 관광인재체육국으로 개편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이번 조직 개편안을 이십 일간 입법 예고하고 의견을 수렴한 뒤 오는 유월 도의회에 상정해 가결되면 칠월 정기 인사에 반영해 시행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강서영입니다.
이 같은 내용의 전남도가 발표한 조직 개편안을 두고 동부권 주민들의 반응은 차갑습니다. 주민과 지역 정치권의 반대가 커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이번 조직 개편안이 도의회 문턱을 넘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이어서 유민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영록 지사는 지난해 지방선거 당시 순천을 찾아 동부지역본부를 네 개 실국으로 확대 개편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전남 동부 통합청사 출범과 함께 동부권이 지닌 산업과 문화, 관광을 아우르는 행정조직을 꾸려 균형 발전을 이루겠다는 구상입니다. 전라남도가 고심 끝에 조직 개편안을 내놨지만 동부권 주민들의 반응은 냉담합니다. 공약을 지키기 위해 서로 기능과 연계성이 떨어지는 조직을 뗐다 붙이는 방식으로 네 개 실국 개수를 채운 데다 균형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 내다봤습니다.
지금 공약이나 이런 것들을 내놓은 거에 대해서 너무 지켜지지 않는 부분과 이제 지역 여기를 살리기 위한 그런 개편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정확하게 좀 받아들이지도 않고.
이번 개편안을 들여다보면 동부본부로 이전이 기대됐던 관광부서는 본청에서 관광인재체육국이란 이름으로 남았습니다. 남해안 대표 해양관광도시로 자리매김한 여수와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를 통해 생태문화도시의 가능성을 확인한 순천이 있기에 동부권 주민들의 아쉬움은 더욱 클 수밖에 없습니다.
관광 부서도 오면 좋죠. 여기 이제 순천만 정원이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그런 부서가 늘어가지고 홍보를 많이 하면은 우리 시민들이 또 편리하고.
전남 동부권에는 산업과 경제를 지탱하는 굵직한 석유화학 기업과 제철소가 있고 우주발사체 등 미래 발전 동력까지 지녔지만 산업 전반을 총괄하는 전략산업국도 이전 대상에서 빠졌습니다.
전남 동부권은 전남 경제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의 생산을 책임지고 있고요. 어, 철강, 화학, 우리나라에서 아주 기초적인 산업 어, 지대이기도 합니다. 어, 그런 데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행정 수요가 많이 있을 텐데.
지역 정치권의 목소리는 더욱 부정적입니다. 특히 해당 개편안을 심의할 도의회 상임위원장까지 난색을 표하고 있어 이대로라면 상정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번 조직 개편은 왜 이렇게 했는지를 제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조직 개편이기 때문에 과연 이것을 상정을 할 수 있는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문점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정하기 힘들지 않느냐.
도의회 심의부터 진통이 예고된 가운데 전라남도는 아직 확정된 사안이 아니라며 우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 최종 개편안을 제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민호입니다.
조직 개편안 공개 이후 지역 내에서는 동부권 소외론이 다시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전남도의 균형 발전을 명분 삼아 서부권으로 집중되는 공공기관 이전 결정 등을 지켜보던 지역사회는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남 동부권 소외론은 전남도가 남악으로 청사를 옮긴 이후 꾸준히 제기돼왔던 고질적인 현안 문제였습니다. 행정기능이 서부권으로 집중되다 보니 전남 동부권은 전남의 행정 변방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민선 칠 기가 출범한 이후 김영록 전남지사는 성난 동부권의 민심 달래기에 공을 들인 듯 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사업이 바로 도청 동부권 통합청사의 신축이었습니다. 여기에 동부지역 본부를 동부권의 가장 필요한 조직으로 기구를 확대하기로 함께 약속하면서 지역사회의 기대감도 증폭됐습니다. 하지만 오는 칠월 개청을 앞두고 나온 동부지역 본부의 조직 개편안은 지역사회의 허탈과 실망감만 안겨주고 있습니다. 전남 동부권은 여전히 소외지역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조직 개편안이었습니다.
계속적으로 소외받았다 이렇게 좀 느끼고 있잖아요. 이제 그것을 불식시키기 위한 뭐 기회가 아마도 이번에 이제 동부청사를 개편하는 과정일 텐데, 그마저도 이제 이런 형식 뭐 흉내내기 이런 것이 그친다면 동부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좀 뭐랄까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지역사회 상실감이 더 클 수밖에 없는 데는 전남도가 동부지역 본부의 기능 확대를 암묵적 담보로 삼아 국가공공기관 이전 등을 서부권으로 집중시켜왔기 때문입니다. 동부지역 본부가 실질적인 전남도청 이청사로 역할이 확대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가득했던 사이 전남도가 새롭게 유치한 국립해양수산박물관, 한국섬진흥원, 농업기후변화대응센터 등 국가공공기관들은 서부권으로 잇따라 터를 잡았습니다.
한국섬진흥원은 목포에 유치되는 등 공공기관 유치도 주로 서부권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동부지역본부 확대 개편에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발표된 내용을 보니 상당히 실망스럽고 우려가 깊습니다.
전남 동부권 도민들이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하겠다고 수차례 다짐하며 전남 발전을 위해 선택과 집중을 하겠다던 김영록 지사의 광역행정에 대한 진정성, 이번 조직 개편안으로 평가절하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태원유진운수 이한철 대표의 사업 포기 선언 중 주목할 만한 내용은 노선권 관련해 최대한 양보를 하겠다고 밝힌 점입니다. 하지만 시민들은 버스 운행이 또 중단되는 것은 아닐까 걱정이 큰데요. 목포시와 시내버스 회사 등이 하루빨리 합리적인 해법을 마련해야 합니다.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한철 대표는 민감한 부분이었던 노선권과 관련해 공식적인 자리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금액은 말하지 않았지만 과도한 요구를 하지 않고 최대한 양보하겠다는 데 방점을 찍었습니다.
예, 어차피 회사를 이제 접어야 되겠다는 생각 입장에서는 하루빨리, 하루빨리 모든 걸 내려놔야 되겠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예, 최대한 제가 양보할 수 있는 걸 양보하려고 생각합니다.
목포시는 일단 이 대표의 이 같은 결심에 진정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시내버스 회사 인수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회사 측과 협상 테이블도 조만간 마련해 구체적인 인수 방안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버스 회사 측과 만나 시민들과 시, 버스 측이 공감할 수 있는 협상 내용들을 조속한 시일 내에 마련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하지만 목포 시민들은 버스 운행이 또 멈추지 않을까 벌써부터 걱정이 큽니다. 지난해 두 차례에 걸쳐 팔십여일 동안 버스가 멈춰서면서 큰 고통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안 되지요. 목포 시민들은 차도 없고 전부 다 이 교통, 여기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절대로 안 돼요. 정말로.
경영난 때문에 사업 포기를 선언한 버스회사, 재정 여력이 충분치 않은 목포시, 뚜렷한 대책을 단기간 내에 마련하기 힘든 상황에서 목포시와 버스회사, 시민들이 고통을 감내할 수 있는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입니다.
설계 변경으로 위험천만한 시설물이 된 광주 지산나들목 관련해 광주시가 시민 안전을 위해 당초 폐쇄하기로 했던 방침을 바꿔서 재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처음 설계대로 우측으로 빠져나오는 방식으로 추가 공사를 하기로 한 겁니다. 김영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다른 나들목과 달리 좌측으로 진출입하는 형태로 설계 변경이 이뤄진 광주 제이 순환도로 지산 나들목입니다. 위험성에 대한 문제 제기 이후 실시한 용역에서 진출 실패율이 최대 여덟 배, 사고 발생률은 최대 열네 배 정도가 높은 것으로 나와 폐쇄가 예상됐습니다.
위험하다고 하는데 이거를 계속 개통을 하거나 하는 어, 건 하지 않을 것 같고요. 조만간 저희가 입장을 발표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광주시는 폐쇄 대신 재활용하는 쪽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설계 변경으로 위험해진 도로인 만큼 당초 원한 대로 우측으로 진출입하는 방식으로 다시 공사를 하기로 한 겁니다. 광주시가 새로 제안한 지산나들목 진출로 신설 계획 도면입니다. 기존의 좌측에서 빠져나가는 진출로 대신 사 차선에서 우측으로 빠져나가는 진출로를 이천이십오 년 사월 개통할 예정입니다. 또 기존의 진출로는 구조물을 세워 일반적인 도로로 이용할 계획입니다.
이런 결론을 낸 데는 세금을 칠십칠억 원이나 들인 구조물을 그냥 폐쇄하는 것보다 교통 수요를 감안해 재활용하는 것이 더 낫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이 판단에는 나들목을 매몰 처리할 경우 지산 나들목 개통을 전제로 한 조선대하 나들목을 잇는 도로도 함께 무용지물이 될 것이라는 우려도 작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지산 유원지가 만들어지거나 또 신양파크 또 무등산 관광호텔을 찾는 모든 분들을 위한 진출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추가 공사에 들어가는 예산은 사십구억 원으로 광주시는 이 사업비 중 일부를 이 순환로 민자 구간 운용사인 맥쿼리 측에 부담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한편 광주시 감사위원회는 세금 낭비 논란을 가져온 지산 나들목의 설계 변경 과정을 특정해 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창입니다.
무안 주민들이 전남도에 광주 군공항 무안 이전 꼼수 추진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무안 주민들은 어제 도청 앞에서 릴레이 일 인 시위를 하며 전라남도가 광주 군공항을 무안으로 보내기 위해 여론 조작을 하는 것도 모자라 사업 불이익을 운운하며 무안군을 압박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라남도는 무안군과 전남개발공사가 추진하려 한 K푸드 프로젝트 업무 협약에 대해 지난 십칠 일 갑자기 보류 결정을 내려 그 배경에 군공항 이전이 있는 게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수교육지원청과 제주시교육지원청이 평화인권교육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두 기관은 여순 십일 구와 제주 사삼 관련 연구를 활성화하고 관련 수업 자료와 교육과정 등을 공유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양측은 또 두 지역을 경유하는 수학여행 등 체험학습을 계획할 경우 관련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도록 권장할 방침입니다. 여수시의 올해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이 확정됐습니다. 여수시의회는 제이백이십팔 회 임시회를 열어 이천이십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일조 칠천칠백사십일억 원 규모로 확정하고 여수시 성인지 예산제 실효성 향상 조례를 포함한 스물두 건의 조례안과 함께 스물아홉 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김영규 의장은 다음 달 사 일 개최될 제오십칠 회 여수 거북선 축제와 관련해 축제 개최 기간 확대 등 새로운 변화가 시도되는 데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거듭날 수 있는 기폭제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가 취약계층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이천이십삼 년 행복 둥지 사업을 추진합니다. 행복 둥지 사업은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등을 대상으로 노후주택의 주거 안전시설과 생활편의시설을 개선하는 사업입니다. 전라남도는 올해 총 삼십오억 원을 들여 약 백칠십삼 가구의 주택을 개보수할 예정입니다.
고흥군이 이공이삼 지역발전 전략 포럼을 잇따라 개최합니다. 고흥군은 지난 일월과 이월 공영민 군수가 열여섯 개 읍면을 순회하며 지역민들과 가졌던 지역발전 전략토론회의 후속 조치로 오는 칠월까지 세 차례에 걸쳐 토론회에서 나온 의견 가운데 정책 반영이 가능한 주제를 골라 집중적으로 논의하는 지역발전 전략 포럼을 개최할 계획입니다. 오는 이십육일 첫 포럼에서는 동강면에서 제기됐던 의견 가운데 밀원과 건강숲 조성을 주제로 양봉산업 발전과 관광 연계 방안 등에 대해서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